자, 이제 IT 기획 및 조직화에서 저희가 안 봤던 이제 주제 몇 가지 보고 넘어갈 거고요. 먼저 IT 아웃소싱이에요. 아웃소싱은 워낙 많이 시장에서 지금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내용이에요. 일단 개념상으로 보면 기업이 IT 서비스 또는 인력 자산을 외부 전문 사업자한테 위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Service Level Agreement, 서비스 수준 협약이라는 것을 두고서 이거를 계약사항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IT 아웃소싱 계약을 한다라고 하면 해야 될 업무, 위탁해야 될 업무하고 그 업무를 어느 수준으로 해주세요라고 하는 품질 기준, SLA, 서비스 수준에 대한 내용이 계약서 안에 담겨 있다. 그래서 뭐 가트너나 EDS 또는 뭐 L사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내용을 보면 그거를 길게 막 풀어 쓴 거예요, 전부 다. 그래서 이것도 한때 시험 문제에 나왔었는데 지금은 잘 안 나오고, 이제 클라우드가 일종의 자원 아웃소싱이잖아요. 그래서 클라우드 관련된 부분이 이제 정부 부문에서 많이 지금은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클라우드 쪽의 품질 보장을 위한 클라우드 쪽의 SLA를 만들어서 배포를 이제 정부에서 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클라우드 쪽의 서비스 이제 품질 관련된 SLA에 대해서 문제가 지금은 간간히 출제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도대체 아웃소싱 왜 하는 거냐, 자체적으로 하면 되지. 그랬더니 일단은 가장 큰 동기 요인은 비용 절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핵심 역량에 집중하겠다. 이 두 가지가 이제 절대적인 사유들이에요. 자, 기존에 이제 기업들은 IT라는 용어도 안 쓰고요. 그냥 총무부 하위에 전산실, 컴퓨터실을 운영하는 조직이 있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1995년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인터넷이 전 세계에서 범용적으로 쓰이면서 인터넷을 통한 고객 소통이 되지 않으면 회사가 망할 지경이 됐어요. 그래서 모두가 나서서 홈페이지 구축하고, 그리고 내부 시스템 전산화하고 이런 과정을 막 거치는데 내부에 그거를 해줄 조직을 키우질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외부에서 사와야지. 그래서 외부에서 그거를 전문적으로 해주는 사업자를 찾아서 이걸 아웃소싱이라는 이름으로 맡긴 거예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사람 뽑아서 키워가지고 하면은 비용이 어마무시 들겠죠. 근데 이 회사의 업무는 IT 업무가 이제 주요 비즈니스가 아니에요. 자기네 비즈니스는 뭐 제조, 물류, 뭐 여러 가지 그런 비즈니스인데 IT 비즈니스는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여기다가 신경 쓰는 동안에 그 업을 못 할 거잖아, 제대로. 예, 그래서 이제 핵심 역량인 자기는 원래 비즈니스에 집중하고, 예, 그 부분은 전문 사업자한테 맡기고 싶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내 비즈니스에 나는 일단 집중하겠다. 뭐 그거 하면 다 좋은 것은 아니다. 위험 요소가 있어요. 생각한 것처럼 비용이 절감이 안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보통은 장기 계약을 해요. 5년, 10년. 그 다음에 그 중간에 계약 취소하는 게 좀 쉽지는 않고, 그 다음에 기존에는 물건 사고 뭐 몇 개월 만에 끝내고 다 이런 게 태반이었는데 5년짜리, 10년짜리 계약을 하게 되면 이거를 관리해 본 경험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에 여러 가지 잡음들이나 혼선이 많이 생겨요. 그 다음에 IT 관련된 부분을 모르고 남에게 다 통째로 맡기다 보니까 제대로 통제, 관리 통제를 할 수가 없어요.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ITO의 주요 유형, total 또는 selective 이렇게 부르는데 IT 서비스 전체를 그냥 다 맡겨버리는 거예요. Selective는 그 중에 일부만 하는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네, 결합 서비스, 시스템 구축하고 아웃소싱 이 두 개를, 그래서 통상 시장에서 ITO 이렇게 이야기하면 ITO를 지금은 ITO로 제안 요청서 나온 경우가 대부분 SM 사업이에요. 왜 그러냐면 SM은 중간에 회사가 살아있는 동안 그만둘 수가 없어요. 그리고 중간에 자꾸 사업자 못 바꿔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금액을 최대한 할인 받으려면 장기간 계약하면서 금액 많이 깎아줘 이래야 되죠. 그래서 이걸 주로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ITO라고 생각하고 ITO 사업 제안 요청서 이렇게 해서 SM 사업이 주로 나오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제 SI는 일시적이고 뭐 6개월, 1년 하면 끝나버리잖아요. 그래서 굳이 ITO라고 안 부르고 SI 플러스 ITO 이걸 결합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다음에 컨설팅하고 SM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BPO, ITO 되는데 BPO는 비즈니스 프로세스예요. 그래서 IT 부문 말고 IT에 기반한 비즈니스들이 있는데 그 비즈니스를 일시적으로 가서 맡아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회계하고 인사예요. 그래서 회계 같은 경우는 연말 정산 때 시스템 가지고 와서 그다음에 인원들 들어와가지고 일시적으로 쫙 2달 동안 해주고 빠져버려요. 이런 거 BPO. 그 다음에 인사 같은 경우에도 채용 시즌 되면 시스템 들고 와서 채용 시스템을 굉장히 들고 와. 그렇게 해가지고 회사에서 이 부문별로 뽑는 요건들 거기다 다 입력해갖고 그래서 짠 하고 완성된 거를 시스템 오픈 쫙 해가지고, 왜냐하면 채용 시즌에 일시적으로 트래픽이 엄청나게 몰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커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들고 와서 짠 하고 전부 접수 받아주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scoring 룰에 의해서 평가해주고, 그렇게 해서 쭉 한번 태워주고 나서 빠져버려요.
자, 이런 것들은 IT 서비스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업무를 대행해 준 거잖아요. 예, 이런 걸 이제 BPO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다음에 사업 형태, 예, 단독 인수 또는 조인트 벤처 뭐 이런 게 있는데, 예, 아웃소싱 서비스 회사가 단독으로 그냥 자산을 인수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산을 인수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보통은 아웃소싱 생각하기 전에 예, 해당 그 조직이나 기업들이 자체 컴퓨터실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서버라든지 스토리지라든지 네트워크나 뭐 소프트웨어들이 깔려 있어. 근데 아웃소싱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 자산들을 아웃소싱 회사가 다 자기네 전산실로 가져가요. 그리고 나서 직접 운영을 해요. 근데 가져가는데 그거를 장부 감가상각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죠. 예, 횟수가 계속 지나면 네, 그러면 그거를 비용 처리를 시키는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연차별로 계속 비용을 까나가는 거예요. 남은 장부가액을 가지고서 평가를 해서 그거를 아웃소싱 회사가 돈을 주고 사가요. 대신에 사간 그 장비를 쓰고 있잖아. 쓰는 동안에는 꼭 그 장비에 대해서 다시 렌탈료처럼 돈을 또 받아. 사업자가. 네, 그러면은 어떤 효과가 있어요? 네, 아웃소싱 하는 발주처 입장에서는 일단 일시적으로 현금이 빡 들어와. 또는 연차별로 이렇게 아웃소싱 이 비용이 발생하는데 그 비용에서 그만큼을 깠을 거잖아요. 그러면 실제 렌탈 월정료로 내는 그 비용이 줄어들어. 그러니까 비용 절감 효과가 바로 발생해요. 발주처는. 네. 그 다음에 아웃소싱에서는 그거를 자기네 데이터 센터로 전부 이전해서 가지고 와요. 그리고 나서 그 자산들을 가지고서 자기가 효율적으로 남는 여유가 있으면 다른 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 또는 이것들이 거의 폐기할 때가 됐어. 그러면 조금 쓰다가 돈 받으면서 월정료 받으면서 쓰고 있다가 폐기하고 새로운 장비로 옮겨가는데 새로운 장비들은 보통은 용량이나 성능은 훨씬 좋아졌으면서 장비 가격이 싸져 있어. 그럼 바꾸고 나면 어떻게 돼요? 원래 쓰던 그 장비들 옛날에 고가에 산 것들 그리고 가져와서 되게 효율이 없는 건데 작은 장비 갖고서 옛날 비용하고 똑같이 월정료 받고 있어. 그럼 훨씬 유리해지죠. 자, 이런 방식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업자는. 이런 것들이 이제 그래서 아웃소싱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발주처의 이 IT 자원에 대한 판매와 인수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산을 인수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 의미입니다. 요거 이해되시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주처에 있는 그 경영진이라면 회사의 유동성이 IT 아웃소싱 하게 되면 엄청 좋아져요.
제가 차세대를 해가지고 1,000억짜리를 지금 해야 될 시점이 왔어. 왜냐하면 기존에 차세대를 한 지로 7년에서 한 10년이 지났어. 그럼 장비가 싸금싸금해가지고 맨날 장애 나오고 있을 거잖아. 그죠? 그 다음에 뭐 서버나 이 스토리지 사용량이 거의 막 차가지고 맨날 이 최적화 작업한다고 지우고 지우고 막 이러고 있어. 그래서 IT 뭐 인원들이, 운영 인력들이 죽을 판이야, 지금. 허구한 날 주말에 나와서 지우고 있고 막 이러고 있을 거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급작스럽게 transaction 막 몰리면은 갑자기 느려지고 그 다음에 또 풀나고 막 이래가지고 예, 장애가 나. 그러니까 또 비즈니스 현업 쪽에서 IT 쪽에도 엄청나게 막 뭐라고 하겠죠? 그래서 욕 잔뜩 먹고 있어. 아, 그런데 1,000억 내놓으세요. 새로 다 시스템 개비할래요. 그럼 CEO가 뭐라고 그랬어요? 야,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똑바로 하지. <laughs> 뭐 이럴 거잖아. 근데 돈 투자 안 해주시면 장비 다 개비 안 하면 계속 이래요. 이보다 더 심해져요. 뭐 이럴 거잖아. 맞죠? 근데 그 1,000억을 지금 회사에서 갑자기 한 번에 투자해서 사업자 선정해가지고 SI를 하려면 1,000억이 어디서 나와요? 힘들겠죠? 자, 이런 때, 야, 우리 이러지 말고 이거 다 다른 회사에다 맡겨버리자. IT 아웃소싱 제안을, 요청서를 보내는 거야. 그 전제가 뭐냐면 기존에 노후화된 장비를 일단은 남아있는 잔존가격이 있으면 다 인수해 간다. 그러니까 장사죠. 팔아버리는 거야. 네, 그리고 나서 니네가 새롭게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 인프라 구축 투자 비용은 니네가 내. 우리는 그거를 월정료로 5년 동안 나눠서 계속 줄 거야. 또는 10년 동안 나눠서 줄 거야. 이렇게 조건을 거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당장 나한테 1,000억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아무 필요 없어. 맞죠? 거기다가 있는 장비 네가 인수해 가야지 돈 내놔. 오히려 돈이 들어와. 자, 여러분이 CEO라고 하면 또는 CIO라고 하면은 아웃소싱 하실래요? 아니면 1,000억 은행에서 빌려다가 고비용의 이자를 물고 새롭게 SI를 하실래요? 저는 아웃소싱 하겠다 손 들어보세요. 맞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아웃소싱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하면은 다 막히면은 불안해. 왜냐면 수주해서 줄 때는 막 와가지고 사상사상해서 우리한테 주세요 막 이렇게 할 거잖아, 영업하고. 근데 딱 인수하고 장비 딱 가져가고 그 다음부터 서비스 할 때는 이제 꼼짝 말아요. 그러니까 뭐 막 해달라고 해도 안 해주고 말을 잘 안 들어. 이런 문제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통제권을 상실할 수 있으니 머리를 쓰는 거예요. 조인트 벤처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이게 뭔 이야기냐면 제안 요청하는 회사 중에 선정된 회사랑 그 다음에 우리 회사랑 둘이서 지분을 이렇게 내가지고 새로 회사를 하나 만들어 보여요. 이게 조인트 벤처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가 여기에 장비 다 인수해가. 그리고 신규 투자해서 저기도 다 사, 장비도. 그리고 나서 우리한테 월정료로 돈을 다 가져가. 물론 여기도 조인트 벤처 할 때 지분을 투자한 요 원래 회사도 여기서 나중에 배당금 받아가겠죠? 근데 우리도 어떻게 해요? 내가 준 돈에서 다시 내 배당금 받아오겠지. 대신에 대표이사는 누가 한다? 발주처에서 한다. 또는 반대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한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네 마음대로 못하지. 이게 바로 이제 조인트 벤처를 통한 아웃소싱 방법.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재벌 그룹들의 IT 자회사가 전부 다 계열사 지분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꼼짝 마라. 그리고 대표이사도 계열사에서 나중에 <laughs> CIO 했던 사람이 그 회사의 CEO로 와. 이해되시죠? 관리 통제에 대한 거버넌스가 확실하게 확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아이 아웃소싱 가지고 있는 게 인력들.
네, 인력도 다 인수해 갑니다. 그래서 남을 자와 갈 자를 이제 결정을 해요. 근데 보통은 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총무부서의 일부 파트로 있던 직원들이 그러니까 뭐예요? 회사에서 아무도 나를 안 알아줘. 그리고 IT 인프라도 개판이고 배울 것도 없고 학습과 성장의 기회도 안 줘. 왜냐면 그 회사의 메이저는 애가 아니야. 총무팀이 메이저인 회사 봤어요? 근데 이걸 아웃소싱을 하면 이 회사는 전부 다 IT 멤버들만 돼 있어. 그래서 내가 거기를 가면 신기술도 많이 배우고, 그죠? 그다음에 IT 전체 인프라를 다 갖고 있으니까 다 구경할 수 있어. 그럼 내가 총무팀이야. 그러면 우리 조그만한 방에 임시로 꾸며놓은 컴퓨터실에 가갖고 뭘 보고 배우겠어? 데이터 센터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 근데 이 회사를 가면 와, 눈 막 뒤집어지는 데이터 센터 휘황찬란한 거 가가지고 막 콘솔 룸에 막 앞에 그 큐브 있죠? 디스플레이 화면들 막 벽이 이따만큼 저기서부터 끝까지 저기까지 있는 거기에 막 전국 현황 다 보이고 막 글로벌 현황 다 눈 뒤집어지지. 근데 그런 거 아무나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는 게 아무한테나 안 보이죠. 근데 그렇게 가면 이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자연스럽게 그 회사의 직원이 되면서 그러면서 보통 연봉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갈 거냐. 근데 어떤 사람은 가는 게 겁나. 왜냐면, 아, 난 실력이 없어서 저기 가서 따당할 것 같아. 이런 두려움이 있어. 그럼 못 가잖아. 젊은 친구들은 가요. 당연히. 왜 젊은 친구들은 아직 젊으니까 많이 배워야 되잖아. 그래서 기회가 많다고 생각하니까 젊은 친구들은 갑니다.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거기 가서 내가 따당하는 거 아니야? 되게 연배도 높고 막 이런데 가가지고 뭘 몰라.
그럴 거죠. 그럼 못 가요. 근데 가는 게 좋아요? 아니면 남는 게 좋아요? 그래요? 가면 을되고요. 남으면 갑되는데요. 갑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을되고 싶으십니까? 저는 갑되겠다. 네, 그러면 안 가면 돼요. <laughs> 그때 의사결정은 잘해야 됩니다. 네. 근데 내가 꿈과 야망이 있어. 그럼 가야지. 갑자기 있어봤자 월급쟁이잖아요. 근데 내가 야망이 있으면 가가지고 새로운 것들 많이 보고 거기서 계속 능력 키워서 인정받고 크면 돼요. 그리고 나가서 나중에 더 좋은 회사로 계속 옮겨 다니면 돼요. 네, 계속 3년 주기로 갈아타면 돼요. 그렇게 해서 올려서 나중에 내가 필요하면 뭐 외국계 솔루션에서 지사장을 하든 또는 내가 벤처기업을 차리든 또는 제가 영업력이 있다. 그러면 작은 인력 공급 회사를 차려서 네, 인력 공급 회사를 가지고 사람들 막 SM이나 SI 투입해놓고 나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한때만 굴리면서 어떻게? 1,000만 원 받아가지고 애 월급 300 주고 <laughs> 그다음에 700만 원 그러면 말 안 해도 알죠? 응? 뭐 농담이고요. 네, 인력에 관련된 이관까지 그런 방식으로 일어납니다.
맞아요. 다 잘리는 거예요.
잘리니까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조금 큰 기업들인 경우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잘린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노조가 가만 안 있어요. 그리고 가게 되면 몇 년 동안은 반드시 고용 보장하는 협약을 미리 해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는 절대 인력 정리를 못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미리. 그렇게 안 하면 안 가죠.
다 잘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면은 잘리는 건 고민, 걱정, 뭐, 그래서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보통은 고용보장 3년에서 5년 정도는 무조건 해주기 때문에 그 기간에 가서 보고 배우는 게 훨씬 많아요. 네. 아웃소싱 이제 추진 절차, 뭐 타당성 분석 우리가 하는 게 맞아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뭐 기대 효과라든지 또는 위험 요인이나 이 벤치마킹 위험 요인 이런 거 분석하고 사전조사 뭐 이런 것들 해서 아웃소싱 추진 전략을 수립하고 사업자 이제 선정하고 그다음에 협상 및 계약하고 여기서 이제 due diligence는 실사예요. 그다음에 전환 및 계약 관리. 아까 이제 장비를 다 그쪽 회사의 데이터 센터로 가져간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은 시스템 중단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관 작업을, 네, 그래서 센터 이전이라는 이름으로 또는 서비스 이전이라는 이름으로 네, 이전 사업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쪽으로 다 옮겨놓고 서비스 오픈하면 서비스 전환이 되죠. 안정화 작업 통한 다음에 이제 지속적인 서비스 운영, 그리고 이제 5년, 10년 후에 다시 계약 변경 뭐 이런 걸 하는 거예요.
Due diligence를 하는 이유는 상호 확인 과정이에요. 네, 근데 제안업체가 야, 니네 우리한테 서비스 주면 우리가 엄청나게 최적화해가지고 경비도 절감시켜주고 그다음에 안정적으로 장애 안 나게 서비스 보장해줄게. 진짜로 그런지 가서 봐야지. 니네 데이터 센터가 그렇게 잘 돼 있어? 가보자. 네, 데이터 센터 가가지고 보고 데이터 센터 운영 프로세스 전부 브리핑 받고 그다음에 그 프로세스에 따라서 console room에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오퍼레이터들이 실제 그렇게 작업하고 있는지 운영하고 있는지 보고 그다음에 비슷한 업종의 회사들이 거기 또 입주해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 회사들 만나서 아, 얘네들하고 뭐 서비스 좀 뭐 했었는데 어땠어요? 뭐 좋은 점이나 불편한 점은 어떤 거예요? 다 물어보는 거예요. 요게 이제 사업자 쪽에 가서 확인하는 거고, 거꾸로 사업자는 이쪽에서 발주처에서 장비들 있잖아요. 그다음에 업무 서비스들 다 리스트를 해가지고 보여줘요. 니네가 가져갈 게 이만큼이야. 그래서 얘네들 뭐 언제 샀고 내용연수 뭐 얼마고, 그다음에 운영하면서 장애 이력 있죠. 유지보수 이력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런 거를 전부 리스트를 내놓으라고 해서 가서 봐야 돼. 왜냐하면 허구한 날 장애 나는 시스템인데 장애 안 난다고 해가지고 우리한테 넘겼어요. 그러고 나서 서비스 이관해가지고 우리 데이터 센터로 갖고 온 다음에 딱 오픈해가지고 서비스 확인했는데 서비스가 안 돼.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사업자 잘못이지. 사업자가 해결해야 돼. 그런데 그런 게 원래 있었던 거야. 그러면 사업자 잘못 아니죠. 그래서 그걸 미리 가서 다 확인해야 돼. 엄청난 리스크입니다, 이거는 사업자한테. 그리고 장애를 내서 서비스가 중단이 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페널티 얼마라고 다 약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서비스 가져와서 이관해서 오픈하자마자 그런 장애 나면은 엄청난 손해를 보게 돼요. 그래서 이러한 due diligence 과정을 통해서 그런 리스크가 없는지 사업자 쪽에서 가서 다 확인해야 돼요. 뭐 아시잖아요. 오후 3시 되면 시스템이 느려지기 시작한다. 5시 되면 거의 뻑 나기 직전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 서비스를 일단 중단시킨다. 그리고 나서 밤에 몰래 다시 리부팅한다. <laughs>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서비스가 정상 가동된다. 오후 3시가 되면 느려지기 시작한다. 오후 5시가 되면 거의 뻥나기 직전이다. 그러면 우리는 또 서비스를 중단시킨다. 뭐 운영 유지보수 하시는 분들 알잖아요. 그런데 다른 팀들은 모른다, 이 사실을. <laughs> 그리고 기록에도 남기지 않는다. 자, 이런 서비스를 인수를 해갔어, 사업자가. 망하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가서 due diligence를 굉장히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팀만큼 각 분야별로 인력들이 팀을 짜가지고 들어가서 전부 모니터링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 뒤져서 그런 이벤트 로그에 그런 거 없는지 찾아보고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해야 돼요. 특히 메이저 서비스는 다 해야 돼요.
아시죠? 그런 서비스들 꽤 많은 거. 프로세스 어느 시간 되면 항상 떨어지는 애들 있잖아. 근데 원인 모르고 있는 애들 있잖아. 네. 주요 이제 성공 요소. 네. 이해관계자의 이제 신뢰가 되게 중요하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거를 이제 결혼에 비유를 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 계약을 맺으면 5년 동안 죽으나 사나 같이 가야 돼요. 또 10년 동안 같이 가야 돼요. 그런데 서로 관계나 신뢰가 유지가 안 되면 그러면 허구한 날 싸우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간에 계약 파토가 나겠죠. 그러면 정말 대박입니다. 그렇게. 그래서 그런 것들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어요. ESCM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E-Sourcing Capability Model. 이렇게 해서 남의 손을 비는 건 다 sourcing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비즈니스를 sourcing하는 것들은 아까처럼 업무 sourcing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IT 쪽을 특별히 sourcing하는 걸 IT 소싱이라고 부른다. 이런 거고요. ESCM은 CMMI를 만들었던 카네기 멜론의 소프트웨어공학 연구소 SEI, Software Engineering Institute라고는 거기에서 이거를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웃소싱 관련된 사업자의 역량을 미리 평가를 해서 CMM도 보면 미국 국방성에서 CMM 인증 레벨 3 이상만 RFP에 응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걸러버리잖아요. 근데 이제 유지보수나 SM 하는 친구를 또 그렇게 걸러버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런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제공자를 평가하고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이런 차별 요소들을 갖게 하는 이제 그런 모델로 사용을 한다. 그래서 ESCM, SP는 Service Provider라고 하는 거의 약자예요. 그래서 이제 sourcing 생명주기나 capability area, 능력 레벨 이런 걸 세 가지 차원으로 만들어 온 모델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이제 이 역량에 관련된 레이어가 이제 주요 영역과 그다음에 supportive 영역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ongoing 매일같이 반복적으로 하는 거. 이거는 sourcing이 한번 일어나서 수명주기처럼 쭉 흘러가다 끝나는 거. 이렇게 이제 두 가지 dimension으로 만들어 놨어요. 네, 그렇게 해서 오른편의 라이프 사이클이 아까 영문을 이렇게 번역을 해 놓은 거예요. 일단은 계약을 한다. 설계 이전 구축을 한다. 그 다음에 서비스 제공한다. 서비스 종료한다. 이제 이런 프로세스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는 IT 아웃소싱해서 처음에 한번 쭉 serial하게 진행되는 프로세스고, 자, 이거랑 상관없이 항상 해야 되는 support and management process ongoing성, 반복적 거다 이거죠. 지식관리, 인력관리, 성과관리, 관계관리, 기술관리, 이용관리. 자, 이러한 많은 프로세스들을 회사가 할 수 있어야 돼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ESCM 인증을 실제 하고요. CMMI처럼. 이 인증 받을 때 이러한 증빙들을 문서로서 전부 다 증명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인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레벨을 인증한다는 것은 레벨 등급이 얼마라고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레벨 2, 3, 4까지 이렇게 있고요. 레벨 4를 인증을 두 번 받으면 레벨 5가 돼요. 네, 그래서 레벨 2는 뭐냐? 네, 일단은 지속적인 요구사항 충족. 이거는 뭐냐면 고객이 해달라고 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서비스 수준이에요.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레벨 3는 뭐냐? 조직 성과의 관리. 자, 이거는 뭐냐면 서비스 제공자가 규모의 경제. 이거를 통해서 비용 절감이라든지 최적화를 해줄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예를 들면 전문가 아키텍처라든지 진단팀 이런 전문가 조직을 한 회사를 위해서는 이 조직을 만들려고 하면 원가가 너무나 커요. 그런데 이 조직 하나를 만들어서 내가 한 개의 회사가 아니라 50개 회사를 이 조직이 케어하고 있다. 그러면 이 조직을 운영하는 비용을 50분의 1로 쪼갤 수가 있죠. 그러면서도 50개의 회사는 문제가 생겼을 때 진단을 하고 그거를 최적화해서 problem solving 할 수 있는 서비스를 받게 돼요. 이런 게 바로 규모의 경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 레벨 3, 레벨 2보다 훨씬 더 향상된 능력이죠. 그 다음에 선행적인 가치 향상 뭐 이런 게 있어요. 서비스 제공자의 혁신 및 업계 선도를 활용한다. 이건 어떤 뜻일까요? 이 회사가 많은 고객들을 아웃소싱을 유치해서 하고 있어. 그러면서 아까 저희가 EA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아웃소싱을 하게 되면 그 회사의 enterprise architecture를 내가 다 갖고 있게 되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네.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물류 회사에서 최근에 가장 혁신적인 서비스나 프로세스, 기술 이런 것들을 내가 운영해주고 있으니까 알겠죠? 실제로 내가 그것도 구현을 했어요. 그리고 운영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새로운 물류 서비스 회사를 내가 IT 아웃소싱에서 데리고 올 거야. 그럼 그 회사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야, 니네 물류 프로세스 보니까 지금 이 수준으로 하게 되면 경쟁사들 중에 잘하는 데는 이런 거 하고 있어. 근데 너 이렇게 계속하면 안 될걸? 우리한테 컨설팅 받아볼래? 내가 요거 니네한테 잘 맞춰줘가지고 니네 할 수 있게 해줄게. 다 이렇게 하면은 그 회사가 어때요? 네. 작은 돈으로 자기네 업무 프로세스 혁신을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이 선행적인 가치 향상이에요. 그래서 서비스 제공자가 알고 있는 그런 업계 선두의 best practice를 내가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요 수준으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 레벨 4. 네, 레벨 4를 두 번 인증받아 레벨 5. 괜찮죠? 승수 모델.
자, 이렇게 해서 ESCM까지 여러분들이 배우셨어요. 멋있죠? IT 아웃소싱과 ESCM. 근데 이제 ESCM이 되게 좋은 모델이긴 한데 ESCM의 운영 관련된 practice가 ITIL을 참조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IT Infrastructure Library, ITIL 기초에서 배우셨죠? 그래서 주로 국내에서는 ITIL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ITIL을 잘하면 ESCM 인증도 쉽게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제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CMMI도 ESCM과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best practice들을 다 잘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IT 아웃소싱에 관련된 기본적인 역량들이 다 같이 향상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마치고 한 10분 쉬었다가.